안녕하세요, 다이닝입니다. 이번에 이사를 하게 됐는데 방을 효율적으로 쓰려고 침대와 책상을 동시에 쓸 수 있는 걸 찾았습니다. 코모드 I 책상형 벙커 침대입니다. 제 돈으로 샀어요. 가격은 오늘의 집 기준으로 18만 5천원입니다. 바닥에서 침대 프레임까지 높이가 144cm로 허리 편 자세를 하고 앉으면 머리에서 프레임까지 약 15cm가 남습니다. 영화 보는 듯한 느낌으로 앉으면 약 20cm 정도, 바닥에서 책상 윗면까지 75cm 정도로 책상 사이즈는 세로 60cm, 가로 200cm로 모니터 키보드를 두고도 약 15cm가 더 여유가 남기 때문에 공간 활용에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. 책상 뒷면 프레임의 높이는 5cm로 모니터 arm을 생각한다면 안정적으로 걸 수 있습니다. 사이트에서 같이 파는 USB LED 바의 경우 어두운 데서 쓰면 도움은 되는데 책을 읽기에는 좀 광량이 부족한 정도였습니다. 옆 선반은 가로 13.5cm, 세로 90cm로 각 높이를 7cm 간격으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한 책이나 자주 쓰는 화장품들을 놓고 쓰기에 아주 편리했어요. 하지만 이 선반 자체가 프레임에 바로 붙어 있다 보니 2층에 올라가서 흔든다던가 침대 프레임이 흔들릴 때는 이 선반도 같이 흔들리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낮은 물건이나 추가적으로 난간을 만들어서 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사다리 폭이 30cm, 가로 3cm로 너무 작기 때문에 10cm 이상 되는 옵션 업그레이드가 있다면 무조건 선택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2층은 침대 사이즈가 가로 90, 세로 2m의 싱글 사이즈가 들어가는데 저는 원래 바닥에서 잘 때 슈퍼 싱글 사이즈를 썼기 때문에 침대가 작지는 않지만 좀 불편했습니다. 난간의 높이가 침대 바닥부터 35cm이기 때문에 침대를 15cm 미만으로 쓰는 게 아주 안전합니다. 이보다 높은 침대를 쓴다면 자다가 난간은 넘어갈 수 있거든요. 또한 1층에서 144cm를 가져갔기 때문에 2층에서 12cm 침대를 놓으니까 앉았을 때 고개를 다 펼 수가 없는 상태가 됩니다. 1층에서 높이를 5에서 10cm 정도 양보를 해도 됐을 것 같은데요. 기둥을 잘라버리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그러면 또 책상 높이까지 같이 낮아져 버리니까 이 부분 아쉬웠습니다. 천장의 높이가 2m 30cm 되는 아파트 기준으로 바닥에서 침대 프레임까지 높이가 130에서 140cm 정도가 2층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사다리 폭은 10cm가 되도록 해야 안전하고 발이 안 아플 것 같아요. 침대는 넓으면 넓을수록 좋습니다.